대한민국 우리 그 청년들에게 한복 디자이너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네요. 결혼할 때 꼭 한복 입으시고요. 예? 우리가 뿌리가 참 중요해요. 나의 정체성이 있어야 내가 당당해질 수 있고 더 힘있게 더 자랑스럽게 살아갈 수 있어요. 여러분, 우리 한복 불편한 옷 절대 아니거든요. 자주 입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늘 좋은 습관으로 나만의 거, 나만의 향기를 찾아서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
반갑습니다. 자기를 믿으세요. 예, BTS 요즘 자기를 사랑하다는 단어도 있습니다. 그 주체는 자기를 믿는 거예요. 그리고 늘 원하는 일을 찾으십시오. 예, 원하는 일이 뭔지 금방 생각이 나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찾으십시오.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